오늘 추경호 구속이 기각된 것과 관련해서 국민들은 어떻게 해석하느냐? 지금 사법부, 조희대 사법부가 추경호 하나로 꼬리 자르기를 하려고 이런 기각 조치를 했다. 국민의당 다수의 의원들에 대한 조사가 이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사법부가 이러한 판결을 내렸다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판결문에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내용과 국민의힘의 발언들이 굉장히 맞닿아 있습니다. 다툼의 여지가 있다, 내란으로 볼 수 없다라고 하는 법사위에 들어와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말이 뭐가 다른 얘기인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같은 얘기입니다. 여전히 전 국민이 방송을 통해서 헬기가 내리고 장갑차가 들어오는 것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법부가 똑같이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꼬리 자르기를 하고 뿌리를 살려두고 그 뿌리는 절대 반성하지 않고 기회가 오면 다시 계엄과 내란도 불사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저는 읽혀지고 있기 때문에 내란전담 재판부에 대해서 국민의 눈높이의 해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